사위가 이 고프로를 사줬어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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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는 거, 촬영하는 거.
아, 촬영하는 거. 아, 좋은 거 사셨네.
그, 오늘 이제 처음 한번 이제 가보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생각 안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게 제대로 되, 되는 건지 어쩐지 사용하는 방법을 잘 알아야 되는데, 제가 이거 뭐 사용하는 방법을 아직 경험이 없어서 오늘 이제 처음 이제 한번 해보려고.
아, 이거 새끼로 내려가는구나.
좀 있으면 해가 뜰 건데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돼가죠. 며칠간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제가 낚시를 못 나왔어요. 또 바빠가지고 출조하려고 아침에 딱 챙기는데 조끼가 없는 거예요. 조끼가 어디 갔지 하고 생각하니까 방파제가 생각나는 거라. 그 아침에 제가 방파제 갔다 왔다 아닙니까? 그 조끼가 있더라고요, 그대로. 그래서 야, 요즘 낚시인들 참 고마운 사람들이다. 조끼 안 들고 갔네 하고 있어요. 그래 보니까 조끼 있는데 금방 줄하고 뭐 바늘하고 자기 필요한 거는 가져갔네요.
그래도 그거만 가져간 게 다행이지.
그래, 있는 거 가지고 낚시해야죠. 고프로를 켰는지 껐는지도 잘 모르겠어요, 이거. <laughs> 줄을 세 줄을 다 잡아야지. 어휴, 줄이 뭐 꽉 끼어 있노? 아, 아, 얼었구나. 야, 줄이 얼음에 얼었었네. 이렇게 밑에 어디 밟을까를 이렇게 쫙 보고요. 이렇게 살살 제가 이렇게 밟을 자리를 잘 봐야 돼요. 잠깐만 계세요. 제가요 놓고 그 갈게요. 천천히 내려오세요. 예, 거기 잘 밟고 옆으로 계속 가세요. 예. 몸을 바, 줄을 바깥으로 하세요. 줄을 몸 바깥으로 줄을 발을 넘겨서, 예, 그렇게 해야 돼요. 옆으로 이제 살 올라오세요. 위험하죠?
약간 위험하네.
가방은 제가 갖다 드릴게요.
아니,
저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.
고맙습니다. 예, 예.
예, 거기는 안 돼요.
예.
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예. 고, 거기서 위에서 하면 돼요. 아, 이제 해가 살 뜰라 그러는지, 저, 지금이 거의 만조네, 만조. 만조가 다 돼갑니다. 오늘 다섯 물인가 그래요.
아, 이제 해가 뜨면서 이제 됐어. 지금 이제 채비를 해가지고, 아, 제가 어르신 드시라고 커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이거 나, 나중에 하나 드세요. 예.
잘 마실게요.
예. 이제 지금부터 재미난 낚시를 이제 하면 돼요. 요 수심이요, 발 앞에가 약 칠 미터고요. 조금 넘어가면 구에서 십 미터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요. 한 칠 점 오에서 팔 미터 사이에 넣고 시작하세요. 겨울철에 뱅어돔은요, 물 밑에 많이 있고 큰 게 물 밑에 있거든요. 그러니까 수심을 깊게 넣고, 제가 금방 그 바늘을 잠깐 봤는데 바늘이 크더만요.
이거요?
감성돔 바늘이죠. 바늘이 너무 크면은 입질이 힘들어요.
한번 해보고.
예, 웬만하면 작은 바늘 있으면 나중에,
이거, 이거 목마르면 하나 잡수요, 이거.
아이, 또 운전해야 되니까 아.
왜요? 아예.
제, 저는 안 돼요. 나중에 그 음료수 있네. 그 나중에 커피 있으니까 보고, 예, 그, 그거면 돼요.
음료수 물, 아니, 물이요, 물.
그, 저는 갈 때 제가 두 시간만 하고 가야 되니까 안 돼요. 오늘 여기서 하루 종일 사-, 천천히 하세요. 뱅어돔은 그 시간과의 싸움이죠, 뭐. 먼저 이제 물을 떠서 그 수온부터 확인을 하거든요. 저는 이게 이제 밑밥도 개야 되지만은 수온이 어쩐지를 먼저 파악을, 딱 낚시 오면 제일 먼저 수온 파악을 해, 해요. 아, 손가락 딱 보니까 찹지 않네요. 한 십사, 오 도 가겠는데요. 그래, 이걸 새우를 손님한테 좀 부탁해서 사다 주라 했더니 이 비싼 걸 사왔어요. 아유, 내가 삼천 원짜리를 얘기했는데 의견 소통이 잘못돼 가지고, 그 어제 이거 사다 준 손님하고 어제 회를 썰어 가지고 집에서 애들하고 잘 먹었지요.
집에 냉동실에 넣어놓고 있다 가져오니까 얼어가지고 이것도. 고프로가 이게 지금 화면이 꺼져 있는데 가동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. 아직 제가 경험이 없어서. 켜졌고. 아이고, 고프로 테스트도 해보고 오늘은 두 시간만 낚시를 해야 되겠네. 에, 그, 그 미, 밑밥을 제가 조금밖에 안 가져왔어요. 에, 그 제가 감성돔 잡는 보리를 가져왔다니까요. 이게 하나. 제가 이런 걸 인터넷으로 사가지고 새우를 빼놓고 나머지 인터넷으로 그냥 요즘엔 제 딸이 이거 인터넷에서 사서 줘요. 밑밥 개는 시간이 제일 행복한 시간 같아요. 고기 잡고 안 잡고는 두 번째 문제고, 이 시간이 이제 꼭 뭐 다 잡을 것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. <laughs> 에이. 제가 먼저 밑밥을 유인하겠습니다.
예, 그건 예.
그 밑밥 아끼세요.
아야, 이거 벌써 한번 올라갔어.
아유, 그거 못 올라갔다 와요. 힘들어서. 제 거 다 먼저 쓰고 해도 되니까. 제, 제가 일찍 가야 되니까. 아껴서 천천히 하세요. 너무 많이 뿌리지 마세요. 그리고 이 밑밥 처음에는 요 발 앞에만 이렇게 뿌려서, 뿌리지 마세요. 뿌리지 마세요. 제 거 다 쓴 다음에 뿌려도 되니까요. 하지 마세요. 천천히 아껴서 천천히 하세요. 제가 지금 수심이 깊이 들어가잖아요. 제가 보리를 태워서 깊이 집어넣어서 일단 고기들을 불러 모으는데 뭐 감성이든 뭐 아무거나 불러 모아야죠 뭐.
날씨가 금방 이제 환해지네요. 오늘 다섯 물이고 지금 곧 만조네요. 좀 있으면 이제 만조가 다 됐네요. 해는 열 시 넘어야 해가 뜨겠네. 아, 아침에 해가 어제는 뜨는 것 같더만은 구름이 좀 껴져 있네요. 자, 자, 지금부터 이제 낚시를, 자, 낚시를 이제 시작합니다. 아, 아이, 아이. 제끼도 안 하고 이거 마음만 급해가지고. 포인트가 어디냐면요, 요, 요, 저쪽이 포인트예요. 저쪽에서 저 골창 있잖아요. 거기가 골이거든요. 그 앞이에요. 그 제가 이 물이 요렇게 흘러갈 때가 제일 잘 되는데 그 포인트예요. 줄이 그렇게 쳐져 있으면 안 돼. 저같이 일자로 이렇게 딱 해줘야죠. 이게 뭐냐면은 뱅어돔의 성질상 이 가져가면은 손, 이 줄만 잡고 있어도 벌써 줄을 가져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줄을 이렇게 일자로 팽팽하게 맞춰줘야 돼요. 그 줄을 저는 이렇게 바다 물에 이렇게 담그고 있잖아요.
줄이 꼬여서 안 내려갔네요. 어이, 뭘 가져갑니다, 뭐가. 아, 아, 이래 들어갔는데, 야, 이거 뭐가 다른 잡고기들인가 보네. 에헤이. 뭐가 잡고기들인가?
어떠세요? 아, 아니요, 아니요. 어. 여기는 안 돼. 날씨 좋아요.
날씨가 포근합니다. 어, 뭐 빨리 빨고 들어가는데 입질이 없네. 아, 들어가는데 팍 가져가질 않네. 이게 뭐 잡고기네. 아, 이, 이런 거 잡혀서 큰일인데, 이거, 이거, 이걸 고기라고. 아유, 아이고, 고기라고 잡히네. 아이고, 새우가 너무 크네요. 새우를 딱 바늘 크기만 하게만 딱 끼세요. 그래야지 이제 줄도 잘 안 꼬이고 멀리 투척해도 새우가 안 떨어져요. 아... 화면은 꺼져 있는데 이게 녹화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고프로에 대해서 이게 뭐 이해를 못 하겠네. 나중에 영상을 한번 보라고 딸한테 시켜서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 확인해 봐야 되겠네. 이게 오늘 처음 한번 가슴에 걸고 한번 해보는데 이게 만만치 않네요.
아이, 뭐가 하나 또 잡고기네요. 아, 이게 이러면 안 되는데. 에헤, 오늘 뭐 청소부터 하고 시작하려나 보네요. 바닥 청소부터 하고 딱. 아이고, 이제 자리돔이 많이 이제 왔네요. 자리돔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. 햇볕이 나면 참 좋겠는데, 근데 여기는 해가요 이렇게 뒤로 지나가기 때문에 여름에는 해가 들어오는데 겨울에는 해가 안 들어옵니다. 저까지, 저 앞에까지 해가 안 들어요. 저 해 너머까지 찌를 던져요. 자, 잡아 걸었어요. 이제 드디어. 예? 예. 뭐가 왔어요. 어, 어, 뭐가 왔어요. 왔어. 뭐가 왔는지. 아, 이게 뭐야 이거. 에이. 아, 이게. <laughs> 아이, 아유, 아, 입질은 그냥 세게 가져가서 뱅어돔인 줄 알았더니 아니네요. 에이, 이놈의 자식이, 이놈이 이거, 아이고, 그래도 맛있게 생겼네요. 너무 멀리 던지니까 고프로가 저 찌를 찍을 수가 없네. 찌를 저걸 찍어내면은 참 좋은데 너무 멀리 던져서 그러나. 가져가지 않는 거 보니까 이거 뱅어돔이 아닌데. 에이, 또 잡고기인가 보네. 또 잡고기라 해. 뭐가 확 가져가질 않는 거 보니까 아니라. 예, 이런 잡고기가 이거. 에이, 아. 이게 자꾸 사람 손만 시렵게 만드네. 아, 이 자식이. 아유, 손만 시렵게 만들어. 아유. 좀 가까이 해봐야 되겠네. 너무 멀리 던져서. 아유. 저렇게 이제 점점 밑밥을 조금씩 조금씩 멀리 던지는 거죠. 아유, 이, 이거 고프로 킬라다가 이 타이밍을 놓칠 뻔해. 이 저는 두 시에 온다 하면서 지금 올라왔습니다. 아침에 지금 한 마리도 못 잡고 잡고기만 잡다가 지금 올라갔다가 어, 크리스마스 어, 교회 갔다가 다시 올 겁니다. 에휴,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오 분 됐어. 아휴, 한 두 시간 낚시했는데 뱅어돔 아침에 구경을 못했어요. 오후에 다시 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오후에 잡은 거 다시 한번 영상으로, 이 고프로가 지금 제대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오늘 한번 테스트 하러 왔는데 이 처음 해보는 건데 녹화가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아침 시간 두 시간 낚시를 했는데 영 뭐 어디 바닷고기들만 입질하고 뭐 뱅어돔이라든지 뭐 다른 좀 돔 종류들은 입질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집에 가서 지금 이제 한 열한 시 이제 교회 갔다가 다시 와서 지금 그분은 지금 낚시 같이 갔던 일행은 낚시하고 있거든요. 내 낚싯대도 놓고 왔어요, 거기. 그래서 이제 다시 한 시 반 정도에는 가서 다시 잡을 걸로 지금. 오늘 꼭 그 고프로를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잡아야 됩니다. 잡아서 이 고프로가 제대로 이 효과를 보는 건지 지금도 뭐 찍히는 건지 안 찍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화면이 자꾸 꺼지네. 이게 꺼져 있기 때문에 이 찍히는 중-, 녹화되고 있는 건지 안 되고 있는 건지 분간을 모르겠네. 일단은 나중에 이거 딸이 편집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가르쳐 주겠지요. 아이고, 그래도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는데 낚시하는 자리가 해가 안, 안 드는 음지 지역이다 보니까 어이, 좀 춥더라고요. 아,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. 아유. 아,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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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손님들이 퇴실을 아직 다 안 했네요. 아이고. 일 차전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이고. 이제 이 차전을 다시 가서 해서 잡아야 됩니다. 다시 안, 못 잡아왔는데 이 고양이가 여기 있네. 에이.